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나옵니다. 삼천만 원대 전기차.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이만 오천 달러 보급형 전기차 모델이 이천이십오 년 출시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로이터통신에 따르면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중순쯤 레드우드라는 보급형 전기차를 생산할 것이라고 공급업체에 밝혔는데요. 관계자는 해당 차량이 에스유브이와 세단을 합친 소형 크로스오버 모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당초 이천이십 년까지 모델 투로 알려진 이만 오천 달러 보급형 전기차를 출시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제 드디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연간 오십만 대의 생산량을 전망하고 있는데요. 저렴한 전기차를 개발하기 위해 혼다 시빅을 연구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테슬라는 왜 보급형 전기차 모델에 속도를 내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은 이정환 교수가 알려드립니다.
세계적으로 자동차 수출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일본이라고 많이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중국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러시아의 자동차 판 것들, 이런 것에 대한 특수가 있지만 이것을 견인하는 한 축, 전기차의 수출입니다. 전기차의 수출이 왜 이루어지느냐? 결국은 중국의 어떤 반값 전기차 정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싸진 만큼 해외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 경쟁력을 가지는 것이 결국은 수출 증대로 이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낮아지는 이유는 엘에프피 배터리의 어떤 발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존에는 엘에프피 배터리가 효율도 별로 안 좋고 특히나 이제 추운데 약하면서 어떻게 보면 저가라는 이미지가 있었는데 엘에프피 배터리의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배터리 자체의 어떤 수명은 오히려 엘에프피 배터리가 좀 더 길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충전했을 때 좀 무겁고 이제 주행거리가 짧은 탓에 사람들이 안 쓰고 있었지만 가격 경쟁력을 갖추게 되고 추위에도 강해지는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엘에프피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업체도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에스케이온에서 뭐 엘에프피 배터리 생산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사실 이제 이러한 경쟁에 테슬라가 뛰어들고 있죠. 테슬라도 모델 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형들을 만들면서 소형의 전기차를 싸게 공급하겠다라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근본적으로 이러한 것은 아무래도 전기차 시장이 휘발유차보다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비쌌는데 살만한 사람이 이미 다 샀고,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비싼 값을 주고 사지 않으려고 하는 인센티브들이 좀 찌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일하게 굴러가는 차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싼 가격에 사는 게 당연히 선호할 것이고, 전기차의 장점들이 있긴 하지만 특히나 이제 전기료가 많이 올라가면서 이 전기차의 장점 역시 약간 희석되고 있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이 보다 싼 전기차를 살 메리트가 줄어들게 되고 보다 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아도 준중형 전기차를 낸다, 폭스바겐 같은 전통적인 제조업체도 반값 전기차를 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의 시작은 아무래도 중국의 반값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기차 일 위 업체인 비와이디가 생산하는 가격 경쟁력이 높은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경향들이 언제까지 갈 것이냐? 상당 기간 동안 아마 <laughs> 지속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전기차의 영역에서도 가성비의 영역이 나오기 시작했고, 휘발유 차와 경쟁이 아마 격화되기 때문에 가격 인하를 위한 자동차 제조업체들의 노력이 계속될 것이다라고 예측이 쉽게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